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SM7 노바입니다. SM7 노바고 요게 엘피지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이고 이 점 영 엘피이 장애인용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지금 연식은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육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육만 이천 킬로미터. 그리고 지금 현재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예전에도 이제 차량 설명 말씀을 드릴 때 이제 단순 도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체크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사고가 나가지고 교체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신차 금액 대비 천백오십만 원, 약 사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차량 금액으로 지금 판매 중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이 천백오십만 원에 지금 광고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신차 금액 대비 사십, 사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차량 금액이고요. 어, 여기 이 점 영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또 엘피지가 저희 중고차 시장에서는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연료가 되겠습니다. 어, 일반 가솔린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디젤 찾으시는 분도 계시고 이런데, 엘피지 찾으시는 분들은 엘피지만 딱 찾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호도가 조금 높습니다. 그리고 판매 금액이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천백오십만 원. 엘피지 차량으로 천백오십만 원짜리 요런 거 차 구하기가 사실상 좀 힘듭니다. 그리고 SM7 중에 지금 이천십구 년식이면은 제일 마지막 모델입니다. 여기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천십구 년도까지 판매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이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연식 좋은 엘피지 삼성 SM7 구하시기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주행거리가 좀 많거나 이런 차량들은 덜어 있는데, 이렇게 주행거리가 지금 짧은 육만 킬로미터짜리 차량은 잘 없습니다. 실내는 지금 보시면은 이분이 차를 되게 아껴서 타셨나 봐요. 전차주분이. 이 앞좌석에는 이제 시-, 시트에다가 이렇게, 예, 시트 커버를 해 놓으셨네요. 예, 아끼시면서 타시려고 시트 커버도 해놨고, 실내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매트도 지금 사제 매트가 들어가 있네요. 예, 사제 매트가 들어가 있고 고무로 돼 있어 가지고 더 원 카매트라고 제품 이름이 되어져 있네요. 예.
그리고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차 많이 아끼시면서 타셨다. 여기 도어 쪽에도 이제 문콕 방지, 내 차도 방어하고 이제 요 문을 열었을 때 상대방 차에도 피해를 덜 줄 수 있도록 요렇게 고무 소재로 이게 작업이 다 되어져 있네요. 예. 상당히 차를 아끼시면서 타신 것 같습니다. 뒤에 시트도 깨끗하고요. 거의 사람이 안 탄 것처럼 그 정도로 깔끔하게 차량 관리를 하셨네요. 어, 운전석은 열선 시트랑 이제 전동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조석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랑 예, 전동 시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이 뒤, 뒤 모습이 참 이쁘더라고요. 예, 뒤에 브레이크 등이 크기가 조그만하게 들어가는데 밤에 보시면은 이게 엘이디로 돼 있어 가지고 잘 보이거든요. 디자인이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쁘더라고요. 엉덩이도 볼록하게 튀어나와 가지고 차는 디자인은 상당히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인데 우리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한테는 어떻게 생각이 되실지 모르겠네요. 지금 정확하게 주행거리는 육만 이천삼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예, 순정입니다. 순정, 순정, 예, 삼성 내비게이션 요거 들어가 있고요. 이게 아이나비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어, 이게 내비, 내비 맵 자체가 어떤 걸 쓰는지 제가 분간이 안 가네요. 티맵인가? 삼성차는 티맵이거든요. 쌍용차는 지니 쓰고요. 그 다음에 현대기아차는 현대기아에서 이제 만든 맵이 있거든요. 그걸 쓰는 걸로 아는데 아마 티맵일 겁니다. 예, 제가 지금 확인을 못 해봤는데, 어, 일단은 룸미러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있고요. 예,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초점이 조금 안 맞네요. 예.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블랙박스 설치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 보시면은 천장에 이제 방음, 방음 이렇게 작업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여름에 이게 되어져 있으면은 좀 덜 덥거든요. 이게 없으면은 햇빛이 바로 천장 지붕에 내리쬐기 때문에 상당히 덥습니다. 근데 이 작업까지도 해놨네요. 전차주분이 차를 진짜 아끼시면서 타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런 데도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옵션은 이렇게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티씨에스 스위치 껐다 켰다 하는 거. 요 안전장치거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옵션은 요, 요게 한 두 가지 더 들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옵션 두 개는 빠져져 있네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것도 지금 보시면은 운전석과 보조석 별도로 온도 설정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블루투스 당연히 이천십구 년식인데 당연히 가능하겠죠. 엠피쓰리, 씨디도 들어가네요. 이천십구 년식에 씨디 들어가는 거 잘 없는데, 네, 씨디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스타트 버튼, 그리고 각 버튼에 이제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롬 몰딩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크롬 몰딩이 예쁘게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동그라미도 이렇게. 차는 밑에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어두운 색으로 해가지고 고급스러운 실내 디자인이 지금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쪽은 전방 감지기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네요. 이게 주차 경보장치 해제가 되었습니다. 이게 후방인가? 전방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 전방 감지기가 있나? 아, 전방 감지기 맞네요. 전방 감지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이렇게 있고요. 예. 지금 방금 그 주차 보조 저 경보장치라는 거는 그 앞에 이제 경보음을 껐다가 켰다가 하실 수 있는 그런 버튼입니다. 차 장점은 이제 저 엘피지 차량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차 관리를 상당히 아끼시면서 전차주분이 관리하시면서 차를 운행을 하셨다는 부분이 강점이 되겠네요. 본네트하고 제가 타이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썩 좋지는 않네요. 한 트레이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데 지금 요게 사, 저 스노우 타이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스노우 타이어인데 스노우 타이어가 약간 소리가 좀 올라옵니다. 운행을 하시면은 일반 일반적인 그냥 사계절 전용 타이어라든지 아니면 일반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좀 소리가 덜한데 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소리, 노면에서 소리가 조금 올라오거든요. 아무래도 특성상 이제 눈이 왔을 때 이제 타시면 적합하도록 나와 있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저거는 조금 있다가 타시다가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뭐 차에 저게 저 타이어를 꼽혀져서 있다고 해서 차에 뭐 성능에 이상이 생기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거든요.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엔진 소리는 엔진 소리는 원래 지소리 그대로입니다. 예, 엔진 소리도 크게 지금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아, 라이트를 끄고, 여기에 좀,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후진을 넣으시면은 후방 감지기가 작동을 하면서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오는데 오른쪽에, 아, 왼쪽이죠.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차 그림이 있고 주변에 이렇게 회색 막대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격자 무늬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요거를 차를 움직이면은 영상 자체가 녹화가 되어 가지고 요게 around view처럼 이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차는 요때 당시에는 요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가 나왔어요. 큐엠 쓰리도 그렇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지도에 이렇게, 지도란다, 화면에 이렇게 주변 화면을 녹화해서 이렇게 음, 보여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around view는 맞습니다. Around 어, 보여지는 게 차 앞뒤 전면 다 보여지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완전한 around view가 아니라 반수동적인 그런 around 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후방 감지기가 작동을 하고요. 아, 후방 카메라가 작동을 하고요. 예, 이게 삼성차 특징입니다. 요때 당시에 나온 차량들의.
예, 그런 부분이고 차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엔진 미션 상당히 양호하고요. 음, 차량에 대한 부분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어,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량이랑 대차 구입도 가능하세요. 어, 타시던 차량 파시고 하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 조율해 드릴 때 이제 타시는 차 주시는 거니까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차를 구입을 하실 수 있도록 금액 조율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